아우, 장애물 파기 너무 맛있다. 이 구간. 이 코딱지 구간 너무 좋아요. 아, 맞다. 얘들아, 보름달 이벤트 얼마나 남았어? 야, 잠깐만. 나 아직 못 모았는데? 나 이거 한정판 보물 얻어야 되는데? 1시간 남았. 진짜? 아, 미친! 조졌다! 야, 이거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? 일단 빨리 먹어봐. 진짜 조졌다. 점수보다 저 보름달에 신경이 쓰이는데요. 일단 5개 모았어 이번에. 그래도 몇 개 좀 내가 까놨었단 말이야. 오케이. 자, 일단은 제발! 여기서 나와야 돼, 제발! 아! 3개 남았는데 뭐가 좋을까? 좀 빨리 얻을 수 있는 방법 없나? 가자. 아니, 왜 안 나와? 지금 시간 50분밖에 안 남았어. 빨리 나와라 좀. 아, 왜 아직까지 못 얻어놨을까? 아, 이거 못 먹으면 너무 우울할 것 같아. 자, 한 개요. 두 개요. 세 개. 네 개. 오케이. 네 개? 나쁘지 않은데 이 속도면? 두 번 깔 수 있을 것 같아. 남은 거는 세 번인데 한 두 번 정도 깔 수 있지 않을까? 설마 확률 3분의 2인데 안 나오겠어? 5개. 왜 또 안 나와? 6개. 좋아요. 6개 먹고 그만하기 하는 식으로 가야 될 듯? 이 정도 속도면 괜찮을 것 같아. 12시까지 충분히 획득할 것 같은데? 10개까지도 먹을 수 있다고요? 나 왜 6개 먹었어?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거 보탐 시간 너무 아까운데? 72개. 아, 제발. 2개. 4개. 나에게 시간이 1시간, 아, 1시간도 아니야. 한 30분 정도만 더 있었어도. 아, 그러면 3개 다 깔 수 있는데 2개까지밖에 못 깔 것 같은데? 왜 안 나와, 하나? 5개가 끝이야?
아니 왜? 아, 너무 억울한데? 어씨. 50개 모아가지고 이번에 나오면 정말 다행이기는 해. 어떻게 그 다음 것까지 못 모으나? <laughs> 자, 안녕! 야! 아, 미친! 2개. 3개. 어, 뭐야, 갑자기 2개 한 번에 나왔어. 어? 아, 이거 운빨인가 본데? 그렇지. 4개, 5개. 야, 좋아요. <laughs> 2개 한 번에 나오네? 하나만 더, 하나만. 왜 안 나와? 하나, 하나. 어우. 개! 2개. <laughs> 오씨. 3개. 4개. 5개. 아, 미친, 시간 아까워. 1개요. 2개. 3개. 오! 오! 5개. 6개. 6개 먹고 그냥 그만하게 하자, 좀. 확실하게. 확실하게 그냥 6개로 쇼부 봐야 되겠다. 에픽보 3분에 6개 먹었다고요? 3분에 6개요? 30분 남았잖아. 60개 먹을 수 있는데? 60개면 두 번 깔 수 있지 않나? 씨! 4개. 좀 줘라! 제발! 그렇지. 그만하기 바로. 제발! 나와야 돼, 여기서! 제발! 제발! 씨! 조졌다! 진짜 비상이다. 3분의 6개 페이스 가자. 3분의 6개 페이스. 1개. 나에게 시간이 30분만 더 주어졌었어도. 아, 4개 뜬다고? 안 되는데.
6개! 미리 하나 깨뜨리고. 2개. 아, 10분만 더 있었어도, 씨. 아, 내 시간! 이럴 때는 보탐 왜 이렇게 자주 보내주냐? 3개. 10개. 하나만 더 먹자, 제발. 아, 오케이. 아니, 근데 약간 풀탄 비례인가? 왜 이렇게 더 안 나오는 것 같지? 아니, 이걸 보탐을 들어간다고? 왜 오늘이 마지막인 거야? 스발. 하나만 더 줘. 하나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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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! 지금 한 30개 넘게 남았어요. 아, 네, 반갑습니다. 두 개 놓쳤다, 이런 식으로. 4개. 아, 저 두 개가 설마 스노우볼 굴러가지는 않겠지? 5개. 1개요. 야. 어우, 좋아요. 4개. 아니, 아까 그 두 개가 스노우볼 될 수도 있겠는데? 응? 5개. 마지막 하나. 6개 가자. 그렇지! 바로. 그래서 왕창 막 한 10개씩 안 뜨나? <laughs> 아씨. 나 보탐 이렇게 잘 가는 줄 몰랐다, 에픽보. 우울하다.
나 몇 개야? 아, 이거는 불가능이다 사실상. 그러면 마지막 이거라도. 씨발. <laughs> 잠시만. 와! 마지막 너라도 확률 그래도 있어. 1분 몇 초. 너가 마지막 희망이다. 그래도 갈아 낄 시간도 없다. 2개 1분. 제발. 일단 방어막 미리 깨놔. 제발. 이건 꽁꽁이가 없어갖고. 수중에 저거 연계가 아직 떠요? 아직 몰라요 이거 게임. 그렇지! 오! 놓친 거일 거야? 먹었는데 개수가 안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아마 놓친 거일 거야. 그렇지. 아.